안녕하세요. 손쌤의 역사교실 31번째 시간입니다. 자, 30차시까지는 조선의 정치를 살펴보았다면 31, 32, 33차시에 걸쳐서는 그 조선에 있는 조선시대의 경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선생님이 1단원에서도 그랬고 2단원에서도 그렇고 경제라고 얘기하면은 뭐 토지, 그 다음에 뭐 세금, 그리고 산업, 그 중에서도 농업이나 상업, 상공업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데, 오늘은 이 중에서 토지와 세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워드 보시면은 과전법, 직전법, 그 다음에 뭐 영정법, 대동법, 균역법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위에 있는 것들은 이제 토지와 관련된 것들이고요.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것들은 세금과 관련되어 있는 개념들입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생각한다 보시면은요, 방납이라는 것들이 나옵니다. 방납이라는 거는요, 그 세금 중에 공납과 관련된 이야기인데, 한번 여기 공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토지제도와 수취체제의 정비인데, 첫 번째 토지제도입니다. 토지제도의 변천 과정으로는 우리 과전법 우리 공부했었습니다. 기억나죠? 과전법 이야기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직전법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그리고 녹봉, 요 세 가지의 개념만 한번 여러분이 살펴보면 되겠는데, 과전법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 지방에, 그러니까 즉 권문세족의 토지를 누구한테 주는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렇죠. 신진사대부에게 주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토지를 주는 게 아니라 여기 수조권 이야기 나왔었죠. 수조권을 주는 건데 너무 많은 땅을 주다 보니까 직전법이라는 것으로 바꿨습니다. 세조가 세수 때는 토지가 증가하다 보니까 일종의 이제 현직 관리들에게만 수조권을 지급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제 수조권이라는 것이 문제가 생기자 이 수조권을 바꾸기 위해서 이제 새로운 제도를 실시하는데, 그게 바로 관수관급제입니다. 즉 관리들한테 직접 니네들이 세금 가져가 그랬더니 그런 것들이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수도권 남용을 방지하기 위해서 국가가 수조권을 행사하고 그 국가가 수조권을 가지고 이것들을 관리에게 주는 그런 체제로 변했다라는 거 여러분이 기억해 주시고요. 그러면서 직전법이 나중엔 결국엔 폐지가 되면서 녹봉, 말 그대로 월급식으로 지급했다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토지제도를 한번 살펴봤고요. 자, 지주라는 것이 생깁니다. 말 그대로 땅지자의 주인주자인데요. 이제 그 공적으로 그 관리들에게 수조권을 행사하는 것뿐만 아니라 일종의 이제 땅을 주고 사고 파는 매매, 그리고 같이 겸병, 그리고 직접 개간을 통해서 소유지들을 확대합니다. 그러면서 이 지주, 땅을 가진 양반 지주들은 이제 소작인들에게 땅을 주면서 세금을 받는데 어떻게 받느냐? 같이 병작, 지주와 그 다음에 지주가 이제 소작인에게 그 농사를 지으라고 하고 거기에 있는 비율로 절반을 가져가는 병작 반수제가 도입이 됩니다. 그래서 점점 지주가 가지고 가는, 땅을 가지고 가는 것들이 확대가 되는 거지요. 자, 그러면서 이제 조선 전기의 수취체제, 세금으로 보게 되면 크게 전세, 공납, 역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전세는 토지세 이야기했었고요. 공납은 토산물, 특산물 얘기했었고요. 역은 노동력을 직접 제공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근데 전세가 부담이 커지니까 세종 때는 연분 구등법과 그리고 전분 6등법이 실시가 됩니다. 연분 9등법과 전분 6등법이 실시되면서 이거는 이제 요거는 해에 따라서 풍년, 흉년에 따라서 9등급으로 나누는 거고요. 이거는 토지의 비옥도, 말 그대로 농사가 잘 되는 땅인지 안 되는 땅인지를 살펴보고 등급 6등급으로 나누어서 요것들을 대상으로 이제 세금을 매겼다 정도 여러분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납은 특산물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역 같은 경우에는 정남을 대상으로 요역, 그 다음에 단순히 건물 짓는 요역과 군역, 군대에 가서 역을 납부하는 그 군역, 요역과 군역으로 나누어졌다 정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16세기에 수치체제가 문란해지면서 도적이 발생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요런 것들이 변했다는 겁니다. 요거에 비해서 어떻게 변했는가? 원래는 전세, 토지세는 지주가 내는 게, 땅 주인이 내는 게 당연한 건데 이 지주가 아니라 소작인에게 전가하게 되는 문제가 생겼다라고 하는 거고요. 공납 같은 경우에는 방납의 폐단이라는 게 생긴다라고 얘기하는데, 방납이라는 거는 공납을 대가로 공납을 대신 납부해주고 더 많은 대가를 거두어가는 방법인데 10배씩이나 비싸다고 얘기를 하죠. 이런 식으로 방납의 폐단이 발생했었다 정도 여러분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역 같은 경우에는 우리 임진왜란 할 때 얘기했습니다. 대립, 대신 세우거나 아니면 방군수포, 포를 내고 군대에서 방어해준다, 제껴준다 등 식으로 얘기를 하고, 환곡 같은 경우에 우리 춘대 추납, 봄에 곡식을 빌려서 가을에 갚는 제도인데 이게 바로 고리대, 지금으로 따지면 사채, 그런 식으로 고액의 이자율을 붙이는 그런 수단으로 변질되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조선 후기에 수치체제가 바뀌는데 여기에서 첫 번째로 1번에 나오는 게 바로 영정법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두 번째로 나오는 게 대동법이고요. 그리고 뒷장에 넘어가서 세 번째로 나오는 것이 바로 여기에 나와 있는 균역법입니다. 네, 말 그대로 백성들이 부담스러워 하니까 이것들을 어떻게 하는가라고 보는데, 전쟁을 거치면서 땅이 되게 질이 안 좋아지다 보니까 그냥 단순히 계산하는 것도 어렵다. 그러니까 그냥 차라리 최저세율을 적용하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영정법이라는 게 단순히 연분구등법, 전분구등법을 적용해서 계산하지 말고 그냥 1년에 4두에서 6두 정도로 고정시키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전세율은 인하되었으나 토지가 없는 농민에게는 불리하게 되면서 각종의 부가세들이 증가해가는 그런 부작용도 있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대동법 같은 경우에는 방납의 폐단 이야기했었죠. 방납이 폐단을 갖고 있다 보니 농민 부담이 증가하게 되고, 그러니까 이이와 유성룡 그 선조 때 임진왜란쯤에 얘기를 해서 수미법, 차라리 수미법이라는 걸 쌀로 거둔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수미법을 실시를 하기로 주장을 하지만 이게 미실시가 됩니다. 하지만 이제 광해군 때 돼서 토지에 따라서 쌀을 거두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지주들이 반대해서 이게 시행에만 전국적으로 처음엔 경기도 지역에 시범을 실시하지만 전국으로 확대되는데 100년이 걸립니다. 100년이나 걸려요. 그러니까 대동법은 뒤에 있는 걸로 보시면 좀 더 자세히 살펴볼 수 있는데, 우와. 네, 여기 이 개념입니다. 농민이 원래는 집을 중심으로 냈지만 이제 토지 중심으로 쌀이나 면포 이런 것들을 국가에다가 제출을 하면 그 국가는 공인이라는 것을 고용을 해서 필요한 물품을 사게, 그 관수품을 제공을 받는 겁니다. 그에 따라서 공인에게 돈을 주게 되는 거고, 그 대가를 주게 되는 거고, 그런 식으로 이어졌다라는 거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대동법으로 실시가 돼서 여기 있는 공인이 새로 등장하게 되었다 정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균역법 볼게요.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 조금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균역법 같은 경우에는 오군영 체제가 성립이 되면서 아예 군포를 걷겠다. 차라리 직업군인을 둘 테니 너희들은, 백성들은 그 세금을 내라 라고 해서 1년에 두 피를 내는 것이 원칙이었습니다. 하지만 군적이나 이런 징수기관이 막 난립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게 되고요. 그래서 신하들이 막 이야기를 나누다가 영조 때 들어와서 이제 균역법이라는 걸 실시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두 필에서 한 필로 줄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한 필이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그 부족한 부분은 좀 결작이라는 세금이나 그리고 선무, 군관, 포 같은 것들을 징수를 하게 됩니다. 선무군관포 같은 경우에는 그 돈 많은 이제 부유층 농민들이 이 선무군관이라는 자기를 주면서 양반으로 올려주는, 그러면 대신 포를 좀 더 많이 내라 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선무군관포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똑같이 이 결작이라는 것들이 소작인들에게 전가가 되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인징 또는 족징, 그리고 황구첨정, 그리고 백골징포 같은 부담이 생기게 됩니다. 인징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하나 설명을 해드리면, 인징은 이웃입니다. 이웃에게 내는 거고요. 족징은 가족 또는 친척에게 그 세금을 전가시키는 거고요. 그 백골징포 황구첨정 같은 경우 우리 전 시간에 30차시 학습지를 보면 여기 나와 있는데, 여기 시아버지가 죽었는데 군적에 올리는 것을 바로 백골 징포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갓난아이, 아이에게 배내물도 안 말랐는데 군적에 올린다. 요게 바로 황구첨정이라고 황구첨정입니다. 어린아이의 입이 노란색이다 그래갖고 노란 입에 입인 아이들을 이제 군정에 올린다 라는 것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그 대동법인, 그 균역법에 대한 이야기 나와 있는데, 균역법에 대한 사료도 여러분이 잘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이런 식으로 좀 수치 체제가 조금 길어졌습니다. 스토리가 길어졌는데, 그 직전법에서 이제 녹봉까지 가는 스토리, 그리고 전세 공납 역이 영정법, 대동법, 균역법으로 바뀌어가는 것들 여러분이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고생했고요. 그럼 수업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